10대 무면허 전동 킥보드 사고 누구의 책임인가? 사고의 전말과 법적 공방. 최근 10대들의 무면허 전동 킥보드 사고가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가운데 충격적인 사망 사고를 낸 중학생의 부모가 대여업체를 상대로 법적 책임을 묻겠다고 나섰다. 이 사건은 단순한 교통사고를 넘어 우리 사회의 개인형 이동장치 PM 관리 시스템의 허점과 미성년자 보호장치의 부재를 여실히 드러내고 있다. 2년 전 발생한 이 비극적인 사고는 평범한 일상을 송두리째 앗아갔다. 인도를 걷고 있던 80대 노인이 13살 남학생 2명이 함께 탄 전동 킥보드에 치이는 사고가 발생했고 피해자는 뇌출혈로 결국 사망에 이르렀다. 한 가정의 소중한 가족을 잃은 슬픔과 동시에 어린 나이에 타인의 목숨을 앗아간 가해 학생들과 그 가족들 역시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안게 되었다. 현행 도로교통법에 따르면 전동 킥보드와 같은 개인형 이동장치를 운전하기 위해서는 만 16세 이상이면서 제2종 원동기장치, 자전거 면허 이상의 운전면허를 취득해야 한다. 이는 전동 킥보드가 단순한 놀이기구가 아닌 시속 25km까지 속도를 낼 수 있는 위험한 이동수단임을 법적으로 인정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 사고를 낸 학생들은 법적 요건을 전혀 갖추지 못한 채 면허 인증 없이 킥보드를 탈 수 있었다. 법원의 판단과 보험금 소송. 사고 이후 가해 학생은 가정법원으로 송치되어 보호처분을 받았다. 미성년자라는 점을 고려한 사법적 처리였지만 생명을 앗아간 사고의 무게는 결코 가볍지 않았다. 학생의 부모는 피해자 측에 형사합의금으로 2천만 원을 전달했다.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었다. 피해자가 가입했던 보험사가 8,400만 원대의 보험금에 대한 구상권 청구 소송을 제기했다. 구상권이란 보험사가 피해자에게 보험금을 지급한 후 사고에 책임이 있는 제3자에게 그 금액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한다. 거액의 배상금 청구에 직면한 학생 부모는 전동 킥보드 대여업체의 공동 책임을 주장하며 방어에 나섰다. 그러나 법원은 이러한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법원은 대여업체의 공동 책임 여부는 별도의 소송을 통해 판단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다. 이는 현재 진행 중인 보험금 구상권 소송에서는 직접적인 가해자인 학생과 그 보호자의 책임만을 다룬다는 의미였다. 결국 학생 부모는 업체를 상대로 한 별도의 소송을 준비하게 되었다. 부모의 입장과 업체 책임론. 소송을 준비 중인 학생의 아버지는 복잡한 심경을 토로했다. 부모로서 깊이 반성하고 지금도 피해자 가족분들께 죄송한 마음을 갖고 있다는 그의 말에는 자식의 잘못으로 인한 고통과 자책감이 묻어났다.
그러나 동시에 그는 대여업체의 방관한 책임을 강하게 지적했다. 그는 단 한 개의 보험도 미성년자는 적용되는 게 없더라며 현행 시스템의 문제점을 꼬집었다. 미성년자가 법적으로 탈 수 없는 장치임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는 아무런 제재 없이 대여가 가능한 구조적 허점을 지적한 것이다. 미성년자가 법적으로 탈 수 없는 장치인데 타게끔 방치했다는 거다. 위험을 알고서도 방관했다는 것이기 때문에 일정 부분 책임이 있지 않나라는 그의 주장은 단순히 책임 회피가 아닌 시스템의 개선을 요구하는 목소리로도 들린다. 실제로 현재의 전동 킥보드 대여 시스템에는 심각한 허점이 존재한다. 대부분의 업체는 앱을 통해 킥보드를 대여하는 시스템을 운영하는데 면허 확인 절차가 형식적이거나 우회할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한다. 다음에 인증하기 버튼을 누르면 면허 확인 없이도 대여가 가능한 경우가 많고 가족의 신분증이나 면허증을 도용하여 대여하는 경우도 빈번하다. 연이은 사고와 사회적 충격. 이 사건은 결코 고립된 사례가 아니다. 전국적으로 10대들의 무면허 킥보드 사고가 연이어 발생하면서 사회적 우려가 커지고 있다. 지난해에는 전동 킥보드를 타다 공원에서 산책하던 60대 부부를 친 여고생이 아내를 숨지게 한 사건이 발생했다. 이 사건의 가해자는 최근 실형을 선고받았는데 이는 미성년자라 하더라도 중대한 결과를 초래한 경우 엄중한 처벌이 가능함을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다. 지난달 18일에는 더욱 가슴 아픈 사고가 발생했다. 30대 엄마가 어린 딸을 향해 달려오는 전동 킥보드를 발견하고 몸으로 막아섰다가 심각한 부상을 입었다. 이 엄마는 열흘이 넘도록 의식을 찾지 못하는 위중한 상태에 빠졌다. 모성애로 자식을 보호하려다 입은 이 비극적인 사고 역시 여중생 2명이 함께 킥보드를 타다 낸 것이었다. 이처럼 2인 탑승으로 인한 사고도 빈번히 발생하고 있는데 전동 킥보드는 원칙적으로 1인만 탑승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음에도 단속의 허점으로 인해 2인 탑승이 만연하고 있다. 통계로 본 10대 무면허 운전의 심각성. 경찰 통계는 문제의 심각성을 수치로 보여준다. 지난해 적발된 전동 킥보드 등 개인형 이동장치 무면허 운전은 총 35,382건에 달했다. 이 중 운전자가 19세 이하인 경우가 19,513건으로 전체의 55.1%를 차지했다. 절반이 넘는 무면허 운전이 10대에 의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은 현행 관리 시스템이 사실상 작동하지 않고 있음을 보여준다. 더욱 우려스러운 점은 이러한 무면허 운전이 단순한 법규 위반을 넘어 실제 사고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다.
도로교통공단의 자료에 따르면 개인형 이동장치 사고는 매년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으며 특히 10대가 관련된 사고의 경우 중상 이상의 피해를 입히는 비율이 높다. 이는 운전 경험 부족과 안전의식의 결여, 그리고 책임감의 부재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분석된다. 킥라니 현상과 사회적 인식. 10대들의 잇따른 무면허 킥보드 사고로 인해 인터넷상에서는 킥라니라는 신조어까지 등장했다. 전동 킥보드와 고라니를 합성한 이 단어는 예측 불가능하게 갑자기 튀어나와 사고를 유발하는 고라니의 이미지를 무면허 킥보드 운전자들에게 빗댄 표현이다. 이러한 신조어의 등장은 문제의 심각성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확산되고 있음을 보여주지만 동시에 10대들을 일방적으로 문제시하는 부정적 낙인의 우려도 있다. 실제로 많은 시민들이 도심 곳곳에서 무분별하게 달리는 전동 킥보드로 인한 위험을 체감하고 있다. 인도와 차도를 구분 없이 달리는 킥보드, 신호를 무시하고 횡단보도를 가로지르는 킥보드, 심지어 역주행을 하는 킥보드까지 보행자와 운전자 모두에게 위협이 되고 있다. 특히 미성년자들의 경우 안전모를 착용하지 않는 경우가 많고 스마트폰을 보면서 운전하거나 이어폰을 끼고 운전하는 등 위험한 행동을 서슴지 않는다. 대여업체의 면허 확인 시스템 허점. 경찰은 대다수 10대가 면허 없이 킥보드를 대여하는 방법으로 크게 두 가지를 지적했다. 첫째는 가족의 신분증이나 면허증을 도용하는 것이다. 부모나 형제의 신분증으로 앱에 가입하고 그 계정으로 킥보드를 대여하는 방식이다. 일부 업체는 안면 인식 기술을 도입했지만 이 역시 우회가 가능하거나 일부 기종에만 적용되는 등 완벽하지 않다. 둘째는 업체 측이 다음에 인증하기 등의 옵션을 제공하면서 사실상 면허 회피를 유도하고 있다는 점이다. 처음 가입 시 면허 인증을 요구하지만 나중에 하기 버튼을 누르면 인증 없이도 일정 기간 대여가 가능한 시스템을 운영하는 업체들이 있다. 또한 면허 사진을 업로드하는 방식의 경우 위조나 변조된 이미지를 구별하기 어렵고 실시간 확인이 이루어지지 않아 허점이 많다. 일부 업체는 수익 확대를 위해 이러한 허점을 방치하거나 심지어 의도적으로 느슨한 인증 시스템을 유지하고 있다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다. 10대들이 주요 고객층 중 하나이기 때문에 엄격한 인증 시스템을 도입하면 수익 감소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작용했다는 것이다. 이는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저버린 행위로 강력한 규제가 필요한 부분이다. 계류 중인 법안들과 정치권의 무책임. 이러한 심각한 문제에도 불구하고 개인형 이동장치 관리 감독을 강화하는 법안 7건이 모두 국회에 계류 중이다.
PM 전용 면허 도입, 대여업체 관리 강화, 보험 가입 의무화, 안전교육 강화 등 다양한 내용을 담은 법안들이 발의되었지만 국회의 문턱을 넘지 못하고 있다. 이들 법안은 전동 킥보드 전용 면허제를 도입하여 안전교육을 의무화하고 대여업체의 면허 확인 의무를 부과하며 이를 위반할 경우 강력한 처벌을 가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 또한 미성년자의 경우 보호자 동의 없이는 대여가 불가능하도록 하고 사고 발생 시 피해자 보호를 위한 보험 가입을 의무화하는 방안도 포함되어 있다. 그러나 이러한 법안들은 각종 이해관계의 충돌과 우선순위에서 밀려 처리되지 못하고 있다. 대여업체들의 반발, 규제 완화를 주장하는 목소리, 그리고 다른 현안들에 밀려 관심을 받지 못하는 등 여러 이유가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다. 그 사이 현장에서는 사고가 계속 발생하고 소중한 생명이 희생되고 있다. 경찰의 새로운 대응 방안. 이러한 상황에서 경찰은 면허 확인을 소홀히 한 전동 킥보드 대여 업체에 대한 방조 혐의 적용을 적극 검토하기로 했다. 방조죄는 타인의 범죄 행위를 용이하게 하는 행위를 처벌하는 것으로 미성년자의 무면허 운전을 가능하게 한 업체의 책임을 묻겠다는 것이다. 이 경우 벌금형 처벌이 가능하며 청소년의 무면허 운전이 적발되면 해당 청소년뿐만 아니라 킥보드를 대여한 업체에 대한 조사도 진행한다는 방침이다. 면허 확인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했는지, 의도적으로 허점을 방치한 것은 아닌지, 사고 예방을 위한 조치를 취했는지 등을 면밀히 조사하여 책임을 묻겠다는 것이다. 이러한 경찰의 방침은 환영할 만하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기에는 한계가 있다. 사후 처벌보다는 사전 예방이 중요하며 이를 위해서는 법적 제도적 장치가 마련되어야 한다. 대여업체의 자율 규제에만 맡길 것이 아니라 명확한 기준과 강력한 제재가 필요하다. 종합적 대책의 필요성. 10대 무면허 전동 킥보드 사고는 단순히 개인의 일탈이나 업체의 관리 소홀만의 문제가 아니다. 새로운 교통수단의 등장에 법과 제도가 따라가지 못하고 사회적 안전망이 부재한 상황에서 발생하는 구조적 문제다. 우선 법적 제도적 정비가 시급하다. 국회에 계류 중인 법안들을 조속히 처리하여 전용 면허제를 도입하고 안전교육을 의무화하며 대여업체의 책임을 강화해야 한다. 또한 미성년자를 위한 별도의 보험 상품 개발과 의무 가입도 필요하다. 대여업체들도 사회적 책임을 다해야 한다. 단기적 수익보다 안전을 우선시하는 경영 철학을 가져야 하며 면허 확인 시스템을 강화하고 안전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사고 예방을 위한 기술적 장치를 도입해야 한다. 학교와 가정에서의 교육도 중요하다. 전동 킥보드의 위험성과 교통법규의 중요성을 교육하고 법을 지키는 것이 자신과 타인의 생명을 보호하는 것임을 인식시켜야 한다.
부모들도 자녀의 킥보드 이용을 감독하고 무면허 운전을 방조하지 않아야 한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사회 전체가 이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함께 해결책을 모색하는 것이다. 더 이상의 비극을 막기 위해서는 개인, 기업, 정부가 각자의 책임을 다하고 협력해야 한다. 편리함과 안전, 혁신과 규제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 지혜가 필요한 시점이다.